미라클 모닝이라는 게 꼭 아침에 일어나서 하는 걸 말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 여섯 시 저, 전에 세상은 <laughs> 존재하지 않는 거예요. 올빼미형 인간이 새벽 네 시에 일어나잖아요. 그러면 몸에 탈납니다. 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즐거운 목요일입니다. 아침에 영상을 찍는데요. 음, 저는 그 아침형 인간이 아니기 때문에 가끔 아침에 일찍 일어나면은 그 아침이 주는 그 힘이 있어요. 신기한 힘이 있는데 그 힘을 받으면 되게 기분이 조, 좋아요. 그냥. 그래서 우리가 요즘 뭐 미라클 모닝이란 말 많이 하는데요. 미라클 모닝을 가장 확실히 느낄 수 있는, 그러니까 미라클 모닝의 그 파워를 느끼려면 가장 확실한 방법이 평소에는 올빼미 생활을 하다가 한 번, 두 번씩 하는 거예요. 새벽에 일찍. 물론 이제 올빼미형 인간들에게 새벽이라고 하면 여섯 시 이후인데요. 여섯 시 저, 전에 세상은 <laughs> 존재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항상 늦게, 어제도 이제 새벽 한 시 넘어서 잠을 잤는데 그런 생활 하니까 일찍 일어나서 여섯 시에 일어나가지고 출근을 일곱 시에 해. 그럼 막 아침에 그 기운을 받는 거죠. 그래도 충분히 미라클 모닝을 할 수 있다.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아무튼 아침은 대단한 힘이 있어요. 그래서 그래서 그 이 월든에 있는 월든의 그 헨리 데이비 소로 선생님도 아침에 대해서 되게 찬양을 하거든요. 뭐 많은 훌륭한 분들은 많이 그랬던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예, 아침형 인간이 아닌 저로서는 아침형 인간이 아닌 사람으로서 한번 훌륭한 사람이 돼보겠다. 뭐 훌륭하다는 건 아니고 멋있는 사람이 돼보겠다. 그런 일념을 가지고 저의 생활 방식을 고수하고 있고요. 어, 이게 아침에 대한 찬양이 여기저기 나오는데 한번 찾아볼까요? 여기는 되게 주옥 같은 말들이 많아서 음, 찾으려니까 또 안 보이네요. 아침은 영웅의 시대를 불러온다라는 표현이 있었던 것 같은데, 근데 저는 저녁 역시 그렇다고 보는데 안 보이네. 아, 여기 있다. 뭐 이건 이게 다는 아닌데, 아, 아침 공기. 만약 사람들이 하루의 원천인 새벽에 이 아침 공기를 마시려 들지 않는다면 그것을 병에 담아 가게에서 팔기라도 해야 할 것이다. 아침 시간에 대한 예매권을 잃어버린 세상의 모든 사람들을 위해서 말이다. 음, 이런 것도 있고요. 이 말이 나왔으니까 얘기를 하자면 제 삶의 모토인데요. 나는 삶이 아닌 것은 살지 않으려고 했으니 삶은 그처럼 소중한 것이다. 그리고 정말 불가피하게 되지 않는 한 체념의 철학을 따르지 않기... 아, 이게 아닌데? 아, 이것도 있네요. 아침에 대한 게, 아침에 대한 찬양이 태양과 보조를 맞추어 탄력 있고 힘찬 생각을 유지하는 사람에게 하루는 언제까지나 아침이다. 아, 그렇죠. 그러니까 태양과 보조를 맞추어, 태양이라는 거는 뜨기도 하지만 지기도 하잖아요. 그러니까 태양과 보조를 맞추어 탄력 있고 힘찬 생각을 유지하는 사람에게는 하루는 언제까지나 아침이다. 그러니까 저처럼 어, 올빼미형 인간에게 하는 말, 말인 거죠.
저녁 시간이라도 이런 생각을 유지하고 있다면 언제나 아침인 거예요. 그러니까 미라클 모닝이라는 게 꼭 아침에 일어나서 하는 걸 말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런 생각을 유지하라는 거예요. 태양과 같은 힘찬 생각을 유지하는 사람에게는요, 하루 종일 아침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새벽에 일어나도 난 아침이에요. 그, 그런 생각을 <laughs> 유지하는 게 중요한 거예요. 시계가 몇 시를 가리키든, 그쵸? 다른 사람들의 태도와 일이 어떻든 상관이 없다. 아침은 내가 깨어있고 내 속에 새벽이 있는 때이다. 도덕적 개혁은 잠을 쫓아내려는 노력이다. 만약 사람들이 졸고 있는 것이 아니라면 왜 하루를 그처럼 쓸모없이 보내는 것인가? 그러니까는 이게 그런 거예요. 깨어있느냐. 네가, 내가 새벽 뭐 네 시에 일어났어. 근데 깨어있지 않고요. 그러니까 그 태양과 보조를 맞추어서 생각을 하라고 하잖아요. 힘찬 생각을 유지하는 사람은 언제나 아침이에요. 그러니까 그게 물리적인 시간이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올빼미 형이야. 그렇지만 나는 태양과 보조를 맞춰서 힘찬 생각을 해. 그러면 그건 난 아침인 거예요. 나한테는 미라클 모닝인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말에 현혹되지 마시고요. 예. 나는 올빼미 형인데 아, 성공하려면 일찍 일어나야 된대. 그러니까 일찍 일어나야지. 아, 그런 올빼미형, 제가 올빼, 올빼미형 인간이라서 잘 아는데요. 올빼미형 인간이 그 새벽 네 시에 일어나잖아요. 그러면은 몸에 탈납니다. 제가 옛날에 고시 공부할 때, 아, 나도 아침에 해야 되겠다, 해봐야 되겠다. 생활 패턴을 바꿔보자. 그래서, 어, 네 시도 아니고요. 여섯 시에 일어났나? 여섯 시에 일어나서 아침에 운동을 갔어요. 제가 그 당시에 검도를 했었는데요. 아침에 가서 한바탕 이제 과격한 신체 운동을 한 거죠. 그리고 나서 바로 감기에 걸려서 일주일 동안 골골댔거든요. 제가 그 뒤로는 다시는 그런 짓을 하지 않는데, 그러니까 나한테 맞는 생체 리듬을 찾고요. 그러면은 미라클 모닝은 언제든지 가능한 거예요. 새벽이든 저녁이든 한밤중이든 오후건 상관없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그런 말에 현혹되지 말고요. 실질을 갖춘 사람이 돼야 돼요. 그리고 이 월든이 항상 좋은 말들이 되게 많은데요. 아, 이, 여기 있네요. 아침은 영웅의 시대를 다시 불러온다. 근데 이 아침은 물리적인 아침이 아닌, 아닌 거예요. 내 마음속의 아침을 말하는 거지. 마음속은 항상 밤이에요. 한밤중인데 내가 새벽에 일어났다고 해서 내가 달라지지 않아요. 절대. 그런 형, 형상에 집착하지 말자. 그런 말이 있고요. 그리고 이 월든이 주옥 같은 말들이 많지만 인생의, 인생의 방향을 제시하는 글들이 많이 있지만 사실 이게 무슨 스토리가 있는 책이 아니기 때문에 쭉 읽는 건 되게 어려운 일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아, 내가, 어, 이걸 못 읽는다고 해서 예, 슬퍼하시거나 자기를 비관하실 필요는 없고요. 이 책이 너무 어, 재미없구나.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거는 나의 평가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아무리 고전이고 많은 사람들한테 칭송을 받는 책이라고 하더라도 나도 이 책을 평가할 수 있어야 돼요. 근데 내가 봤을 때 재미가 없어. 그렇게 해도 돼요. 나의 판단, 나의 평가에 자신이 있어야 되거든요. 고전을 왜 읽어야 되냐면요. 고전이라는 거는 결국 인간에 대한 통찰이 들어있기 때문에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어느 시대에나 적용되는 이야기를 담고 있기 때문에 지금 봐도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고전을 봐야 되는 거고요. 그리고 되게 희한하게도요. 되게 신기하게도요. 이게 다 똑같아요. 일이 관지하는 게 있어요. 하나로, 하나가 꿰뚫고 있어요. 고전이라는 책들을 보면 동양 사람이 썼던, 서양 사람이 썼던 그 시대가 어느 때건 간에 똑같은 이야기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게 되게 신기하더라고요, 저는. 예를 들면은 음, 그런 게 나와요. 상식에 대한 도전. 제가 좋아하는 르네 마그리트가 한 말 중에 우리의 삶은요, 상식에 대한 도전이라고 해요. 상식은 뭐예요? 내가 생각해서 내린 결론이 아니라 누구나 다 그런 거야 라고 마치 누가 정했는지도 알 수 없는, 근거도 없는 그런 상식, 그런 것들이 사실 우리 삶을 많이 지배하거든요. 그게 생각의 힘이 없기 때문에 그 상식에 대해서 비판을 못 하는 거예요. 그냥 받아들이고 마치 그것이 진리인 듯이 그런 걸 하지 말아야 되거든요. 고전은, 고전은 그런 것들에 대해서 도전을 하라고 얘기를 해요. 그런 걸 깨라. 거기에서 사람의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누군가는 그걸 깨는 사람은 발전하고 성장하는 거고요. 그걸 못 깨는 사람은 성장할 수 없는 거예요. 고전이란 인류의 가장 고귀한 생각을 기록한 것이 아니면 무엇이겠는가. 고전은 사라지지 않고 남아있는 유일한 신탁이며 아폴로 신의 신탁이다. 그런 표현도 되게 멋있잖아요. 그래서 그리스 로마 신화도 여러분들이 탐독을 하셔야 돼요. 그거 고전이잖아요. 예. 아, 아, 없네. 그렇습니다. 끊임없이 생각하고, 예. 끊임없이 도전하고, 생각을 의심하고, 예. 그러셔야 돼요. 나는 생각한다, 고로 나는 존재한다. 생각하지 않는 사람은 존재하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생각한다는 건요, 뭐부터 시작해요? 의심해라. 모든 것을 의심해라. 나를 둘러싼 내가 너무 당연하게 생각했던 것들, 그런 것까지 의심하는 것에서 생각이 시작되는 거예요. 그게 생각의 힘이에요. 제가 오랜만에 아침의 시간을 맞이해서 주저리 주저리 떠들어 봤고요. 그리고 이렇게 화면을 보니까 저 뒤에 저의 노트북에 그 바탕화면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바탕화면이 굉장히 지저분한데요. 뭐 이게 일을 하다 보면 그렇게 되더라고요. 한번 정리를 해야 되는데, 예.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그 정리의 달인이신 분들은 한번 와서 바탕화면 어떻게 정리하는지에 대한 노하우를 알려주시면, 예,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여러분들이 언제나 미라클 모닝을 맞이하시기를, 예, 기원 드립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벙커두기 사이에 카트길을 보는 아, 예.
인천 마이다스 네 번째 홀 파파이브 삼백칠십칠 미터.
자세가 딱 잡혔습니다.
자세 나오네.
나이스. 좀 오래 쳤다.
아, good shot.